품질 조건의 품질의 이제 결정 방법에 대해 봤고, 이제 결정 시기. 우리 인간적으로 품질의 결정 시기에 대해 설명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품질의 결정 시기가 무엇인지 먼저 설명하고 싶지 않으세요? 밑도 끝도 없이 품질의 결정 시기란 선적 품질 조건이 있다, 양육 품질 조건이 있다. 그럼 결정 시기 뭔데? 결정 시기가 선적 품질 조건, 양육 품질 조건이 아니죠. 먼저 품질의 결정 시기에 대한 설명이 나와야 될 겁니다. 설명이 뭐라고 들어가야 돼요? 특히 무역은 전통적으로 장거리 해상 운송을 중점적으로 발전해오다 보니까 운송기간이 굉장히 길고요. 자, 그래서 선적을 해서 도착, 양륙을 할 때까지 그 기간, 중간 과정, 즉 운송 중에 멸실 또는 손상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 운송 중 멸실 또는 손상이 발생했을 때 이거 위험이죠. 이 위험에 대한 부담이 매도인한테 가는 것인지 매수인한테 가는 것인지, 즉 매도인이 품질에 대해 선적할 때까지만 책임을 지는 것인지 양륙할 때까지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합의가 필요하다. 우리는 이것을 품질의 결정시기라고 한다. 먼저 써주고, 이제 위에 보면 이제 이런 내용들이 있을 거고요. 뭐 내용은 똑같으니까 크게 상관은 없지만, 그러니까 저를 기준으로는요, 약간 내용은 다 들어갔는데 이게 좀 약간 좀 이상한 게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목차를 쓰는 경우가 있냐면요. 뭐 1 위야 똑같이 쓰고 선적 품질 조건, 양육 품질 조건, 이런 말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이제 절충 품질 조건이 있다라고 목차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심지어 그럼 선적 품질 조건이 뭔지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물품을 보낼 때까지만 멀쩡하면 되는 것이 선적 품질 조건이다. 양육 품질 조건이라고 했으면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목적지에 도착해야 될 때까지 일치해야 되는 게 양육 품질 조건이다. 그럼 절충 품질 조건이라고 하면 선적과 양육이 혼합되어 있는 설명을 먼저 해줘야 되는 거죠. 일단 요 목차 자체도 이상한데 설명도 하자고 밑도 끝도 없이 인코텀즈에 E, F, C 누가 누가 많이 나열하기 천하제일 무술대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FAQ. 이게 이렇게 나열될 때 되게 이상한 거죠. 그 다음에 TQ. 양육 품질 조건은 인코텀즈의 D, GMQ, RT가 있으며 절충 조건은 SD가 있다. 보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 나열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죠? 그리고 누누이 말하지만 이 두 개가 같이 있으면 되게 어색한 거예요. 예? 품질의 결정 방법에 있는 애들입니다. 표준품 매매. 이쪽은 품질의 결정 시기에 있는 애들이죠. 이걸 여기 놓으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정확하게는요. 이제 원칙적으로는 이제 선적 품질 조건과 이제 양육 품질 조건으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해서 선적 품질 조건이 무엇인지 양육 품질 조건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주고, 물론 이런 것들이 쉽게 이제 건건이 합의를 하기 어려우니까 정형거래 조건을 통해 E, F, C 이쪽은 D, 그 다음에 이제 표준품 매매라고 하면 FAQ, GMQ 이쪽에 있다라고 설명을, 그게 이제 추가로 들어가줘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곡물에 대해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으로서 TQ, RT, SD가 있다. 요거죠. 곡물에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이라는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하지만 목차를 이렇게 잡으면은 어떤 설명이 빠질 수밖에 없어요? 곡물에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이 세 개가 있다라는 설명이 통으로 누락되는 거죠. 그 세 개가 품질의 결정시기의 핵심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목차와 요 목차의 차이를 아시겠어요? 이쪽으로 썼을 때 내용은 똑같이 다 들어갑니다. 하지만 무언가 구성이 이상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구성이 맞습니다.